요거 해제하고 안전지역 소탕. 호이자! 3시 40분. 3시 40. 저기 차가 움직이네. 뭐야, 저 차? 나 움직이는 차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 차 뭐야? 나 움직이는 차 처음 봤어. 야, 저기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들어왔지, 저 차가? 아예, 어이씨! 낚였다. 총 쏘는 형님이 안녕하세요. 낚였어요. 저기 왜 나쁜 놈들이 타고 있는 차였어. 아씨, 어디로 나가야 돼? 방독면을 쓴 남자. 바로 옆이죠? 캠 봤으면 제 캠 말하는 건가요? 내가 신기한 행동을 했나? 얼굴 긁은 거밖에 없는데? 내가 뭔 이상한 짓을 했다고 그러시지? 나도 궁금하네요. 오! 오이씨! 오이씨! 보급품 좀 먹자. 뭐 보급품 널린 게 보급품이라 저거 안 먹어도 돼요. 어떤 거 필요 없죠. 우리는 미션을 깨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또 이제 뭔가 하라는데, 방독면을 쓴 남자. 방금 내 표정이 어땠다고 그래? 빠루. 빠루 있단 거, 씨. 힘들게 열었는데 나오는 게 빠루야?
자, 여기서 뭘 찾아야 되나? 들어가는 입구. 들어가는 입구. 여기겠죠?
Stay where you are. Shakur is not taking visitors today.
If Shakur didn't want visitors, Shakur shouldn't have sabotaged the fence at the fishing camp.
What? What are you talking about? That wasn't Shakur, that was Gas Mask Man.
You're gas mask man.
Me? You're insane. Why would you think that?
Because you're wearing a gas mask?
But you have been tricked, my friend. This saboteur was an imposter who makes himself to look like me. So you will be angry at Shakur.
아우, 배고파.
But Shakur knows who did this. Shakur saw him without his mask.
So you're saying you saw someone disguised as you?
일단 4시부터 저희 집 계약했던 분이 병선님 어서오세요.
I watched him from behind the rocks. He did not see Shakur, but Shakur saw him.
Well, then Shakur better tell me who it is.
집 보러 온다고 해가지고
No. <laughs> My information is far too valuable.
그 사이에 먹방을 할 수는 없고 그분들을 가야지 먹방을 하는데.
If you want to know what Shakur knows, then first you will do a thing for me. Then I will tell you.
We're not negotiating, Shakur.
Of course not.
아, 패스, 패스.
And what exactly...
아, 말 더럽게 많네 진짜.
Désolé.
오케이, 새로운 안전지역 얻었고. 여기서 뭘 하라는지는 모르겠어요. 보물 가방을 가져와라. 저희 아마 중앙에 있겠죠. 차 빠져 있는 곳. 숨 좀 쉬고. 여기 waypoint가 여기이기 때문에 한 이쯤에서 잠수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쭉 들어가서 보면은 가방, 가방, 가방. 해조류 가지러 온 게 아닌데 내가 이제 호흡이 슬슬 가빠 올 차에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직진, 직진. 너무 멀리 왔어. 조금 더 앞에. 요쯤. 조금 더 앞에서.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디에 뭐가 있을 텐데. 저 앞에 저거. 빌어먹을 노! 빌어먹을 노! 여기까지 들어와서 노! 오, 씨! 이 게임의 목표가 무엇인가요? 깨는 거죠. 보물가방. 되게 쉽죠? 아, 망할 노가 진짜 많네. 하고 어디로 가야 돼? 방독면을 쓴 남자한테 다시 가서. <clears throat> 우리 강아지 지금 졸려가지고 눈이 반쯤 감겼어. 지금 3시 47분. 요 미션만 깨고 세포로 넘어갈까요?
All right, I've got your bag. Why couldn't you get it for yourself?
Shakur can't swim. Now, first the bag.
샤쿠.
Then I tell you who is Shakur imposter.
얘 이름이 샤쿠인데 지가 지를 샤쿠라고 불러.
All right.
페코님 안녕하세요. 일본 여성분을 귀여운 척할 때 11일은 그런 거 못해 뭐 이런
Okay, Shakur, tell me what you saw.
First, the imposter sneaks out of the village.
식으로 지 이름 얘기하듯이 사쿠는 그런 거 수영 못한다고.
He's very quiet, like a master spy.
닭살이네.
Then he puts on a mask. Then he sneaks back to the gate, but now he is very noisy, so the guard will see him. Then he cuts the lock and runs away.
Did you recognize him?
He looked crazy to me. Nothing like Shakur.
But do you know who he was?
Of course. He's one of the fishermen, the one who's disguised as Shakur.
All right, I'll check it out. By the way, Shakur, what was in the bag?
아다단가 얘? 좀 띠란인가?
My air. My precious clean air. Now I can breathe again.
자, 미친놈과의 대화였습니다. 여기 훔쳐갈 거 없죠? 저 뒤편에 문이 있는데 이것도 열 수 있... 밧줄. 여긴 꽝. 이 안에 또 뭔가 아이템이 많네.
위치 파악했고. 세리큐 양 왔나요? 방에 고사에 누구 또 많이 들어오셨나요? 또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 이럴 때는 꼭 다들 침묵해. 코자님 어서오세요. 또 훔쳐갈 만한 거 없어, 없어, 없어. 또 가져갈 만한 게 없네. 허미님 언제 오셨나요? 저렇게 딸 수 있겠죠? 우선 타워를 갔다가 타워를 가서 자동 세이브를 기다렸다가. 세르키님 어서오세요. 안 그래도 세르키님 얘기하고 있었는데 딱 들어오셨네요. 경찰차, 경찰차. 아씨, 야, 여기에 이거 자물쇠가 있으면 어떡하냐. 일로와, 일로와. 조심, 조심, 조심. 야, 야! 미마님 안녕하세요. 위치만 파악했으면 됐죠.
아, 저 어좁이라고요? 내가 어좁인가? 그래요, 뭐 여러분들이 어좁이라고 하면 어좁이겠죠. 버릴 만한 거. 악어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근데 누가 나보고 어좁이랬어? 병선님, 제가 어좁이라고요? 병선님? 지금 저 BJ 랭킹 엄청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는 집인가? 못 들어가는 집인가? 버려, 버려, 버려. 무슨 말이에요? 내가 무슨 이득을 봐? 야. 어우, 얘 왜 이리 싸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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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지, 넌 죽었지. 지 죽는 줄도 모르고 물에 들어왔네. 아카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카베님. 하, 거참, 씨. 이거 보급품 어떻게 먹어야 돼? 빠샤! 야, 쩌쩌쩌쩌쩌쩌쩌쩌쩌쩌쩌쩌쩌. 아, 서프터 회장이요? 아, 서프터 회장 얘기하는 거야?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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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째째째. 오! 오, 쟤 왜 안 죽어?
야, 무기 바꿔. 무기가 좋은 게 이런 걸 바꿔줘야 돼. 그렇지, 이렇게 피하고. 그죠? 별거 아니죠? 자, 필요 없는 것들 좀 망가지고 이런 거 망가진 거 다 버리고. 이거 어떻게 열어? 야, 이거 어떻게 열어? 두 갠데? 아, 등 떨어진 자식, 이거 지키려면 제대로 지키던가, 씨. 춤추는 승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다 잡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 게임이. 너무 잘 만들었죠? 아이씨! 이거 어떻게 잡고 올라가? 자, 위에를 보면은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저기죠? 이렇게. 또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주고. 자, 방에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아주 추천 누르기 좋은 날씨죠? 이게 4D 게임이어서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져가지고요. 저도 모르게 화면이 움직이면 저도 머리가 같이 움직이네요. 그래서 누가 캠프파이어 하다 죽었나? 이런 데가 있었네요. 처음 보네요. 근데 이렇게 올라오기 어려운 곳이었는데 훔쳐갈 건 없어. 이거 어떻게 기어 올라가야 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씨, 더 이상 올라올 수가 없는 데인가? 근데 절로 가면 되겠네요.
쟤는 저 위에서 또 뭐하니?
Everything's going wrong.
아, 사람이야, 사람이야! 야, 총 내놔, 총 내놔, 총 내놔!
Yes, boss.
호, 이걸 보소.
If I smell it on any of you, you're going home.
소지품 가득 찬. 요런 데서는 총 쏴도 돼요.
On foot.
깔끔했죠? 뭐 이 좀비 소리가 또 들린다. 이런 거? 20, 20. 뭔가 버릴 게 없나? 이런 짧은 칼 다 버리고 총이 더 좋으니까. 사람 소리가 또 들려. 오! 어이 씨발! 어이씨, 깜짝이야. 뭐 총알이 없어 또. 총알, 발사속도, 명중률. 총알이 왜 없지? 이게 더 좋은 건데? 좀 버릴 것 좀 버리고요. 버릴 것 좀 버리고. 망치, 아니야. 파란 거야. 파란 거 좋은 거겠죠? 아이템 좀 정리 좀 하고. 이런 거. 좋아 보이는 거 다 집고. 아, 저게 또 뭐가 있네. 오! 오, 씨, 오, 씨, 오! 일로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라고.
이 게임이 사람 놀래키는 거를 아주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만들어 놓은 게임이라 자꾸 깜놀하죠. 무서운 게 아니라 깜놀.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깜놀을 하게 만들어요, 사람을. 뭐 어디 있다는 거야? 뭐 지하로 가라는 거야? 이거 뭐야? 나 여기서 무슨 미션 하는 거야? 여기서 무슨 미션 하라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네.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죠. 지금 메이플 2 하는 분위기인가요? 우리 세포 게임 안 하고요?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